근데 이번에 제가 TourBox Elite라는 제품을 협찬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이냐 하면은 이런 여러 가지 버튼에다가 자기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단축키를 넣어서 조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 애프터 이펙트 같은 그래픽 프로그램에 단축키를 입력을 해놓으면은 물론 키보드를 전체적으로 안 쓸 순 없지만 이 제품을 통해서 왼손을 좀 활용을 하게 되면서 오른손에 불필요한 행동들, 그런 거를 좀 줄일 수 있어서 좀 생각보다는 기대 이상이었어요. 저는 오히려 인터넷 서핑이나 쇼핑할 때 스크롤을 많이 내리게 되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오래 작업하거나 그러다 보면은 스크롤을 많이 내리다 보면은 손가락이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을 이런 다이얼을 통해서 스크롤을 돌려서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굉장히 편리했다. <laughs> 그래서 크리에이터처럼 많은 그래픽 작업을 하시는 분도 괜찮지만 일반적인 문서 작업을 하셔서 보시는 페이지가 많아서 오른손의 자유를 조금 얻고 싶으신 분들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이 제품을 일러스트레이터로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TourBox를 설치를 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을 쓸 건데 일러스트레이터는 프리셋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하나하나 보면서 세팅을 좀 해놓은 상태예요. 설치가 완료되면은 이렇게 화면에 HUD가 뜨죠? 그래서 이 십자키에다가 기본적인 드로잉을 할 수 있는 펜 툴, 그다음 브러쉬 툴, 그다음에 가위 툴, 연필 툴 이렇게 넣어놓은 상태고요. 한번 작업을 간단한 artwork를 그려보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제 연필 툴 선택하고 간단하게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여기 톱 버튼 한 번 누르면은 선택, 그리고 두 번 누르면은 직접 선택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런 키도 만약에 구매하시게 되면은 여러분의 성향이라든가 작업에 맞게 키를 수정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연필 툴로 여기 간단하게 좀 스케치를 하는 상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노브를 이렇게 다이얼을 돌리면은 zoom in, zoom out으로 설정을 해놓은 상태인데 이 키를 이렇게 한번 클릭을 하면은 가이드라인으로 바뀌도록 설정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 버튼, 원래 십자 버튼은 제가 설정해 놓은 버튼인데 사이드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은 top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키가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버튼 하나에다가 단축키를 넣는 것도 가능하지만 이제 버튼을 조합해서 두 가지 버튼을 눌러서 사용도 가능하다는 점. 일단은 ellipse tool 다이얼을, 휠을 한번 누르면 Shift M 기능인 Shape Builder로 지금 설정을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우리가 선택을 할 때 획이라든가 이런 거 하면은 이제 이렇게 선택하시고 이제 획이 있다라고 하면 이제 요거를 이제 이런 획 옵션 패널에서 혹은 패널에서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수치를 이렇게 입력하시잖아요. 이렇게 입력하시는데 지금 투어박스에 저는 요거를 up down으로 설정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물론 0점 몇몇 이런 아주 디테일한 수치는 좀 어렵지만 간단하게 숫자를 입력하고 위치도 좀 조절할 수 있는 설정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전 요거를 두 번 누르면은 삭제를 해놨고요. 다시 요거 pen tool, 십자 버튼에서 저는 왼쪽 눌러서 pen tool 선택한 다음에 여기 다이얼 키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한번 이렇게 돌리면은 복사가 되고 한번 다시 반대쪽으로 돌리면은 동일 위치 복사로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돌려보시면 세 가지 다이얼이 이제 돌릴 때 탁탁탁탁 소리가 나잖아요. 이 소리 나는 거를 설정해서 바꾸실 수가 있거든요. 소리를 안 나게끔 하실 수도 있어요. 약간의 이 햅틱 느낌이 있는 게 좋아서 이렇게 설정을 해놓은 상태고요. 전 요 키 같은 경우에는 더블 클릭해서 삭제되도록 설정해 놓은 상태고, 한 번 누르면은 이제 패닝, 스페이스바 누른 것처럼. 이 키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누르면은 Shift로 해서 복사를 한 다음에 직선으로 움직이거나 Shift 키가 은근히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키 같은 경우에는 Shift 키, 그리고 두 번 눌렀을 때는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두 번 눌러서 이제 그룹으로 설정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아까 사이드 키 누르면 이렇게 HUD가 바뀐다고 했죠. 저는 사이드 키 누르고 십자 버튼을 눌렀을 때는 사각형, 그리고 동그라미, 그리고 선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라데이션도 좀 많이 쓰는 편이라서 그라데이션 바가 이렇게 나오고, 그냥 Shift 키가 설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서 그라디언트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단축키를 입력을 해놨어요. 저는 이렇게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뿐만 아니라 포토샵, 프리미어, 애프터 이펙트 같은 그래픽 앱에서 활용하시는 것도 편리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았던 점은 이 제품을 왼손을 써서 이제 활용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손에 불필요한 동작들이 좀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키를 찾는다던가 아니면은 왼쪽에 끝에 있는 툴을 누르기 위해서 오른손을 크게 움직인다던가 그런 부분이 많이 줄어서 집중도가 좀 높아지고 뭔가 효율이 좋아진 느낌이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서 한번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